낭그늘은 관광지로 잘 알려진 제주도를 관광뿐 아니라 사회적 기업 육성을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와 일자리 창출이 목표인데요. 아트임팩트는 나아가 제주가 가지고 있는 가능성을 세상과 공유하고 싶습니다.
제주에서 감귤 산업은 되게 중요합니다. 그 제주의 이제 감귤 과수원이 단지 이제 감귤의 어떤 생산만 하는 것들이 아니라 그 공간을 통해서 도시인들에게 힐링이라든지 다양한 경험과 체험을 누릴 수 있는 공간으로서의 가치를 전달하는 것입니다.
낭그늘에 참여하면서 소통하는 방법을 가장 많이 배운 것 같아요. 소셜벤처는 고객뿐만 아니라 여러 이해관계자와 함께 소통하는 것이 중요한데 낭그늘 통해 소통하는 법을 많이 배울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사회적 임팩트를 끼치는 소셜벤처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가치에 대한 고민이 우선시돼야 되고, 그리고 이 가치를 널리 알리기 위해서는 지속 가능한 사업을 만들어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낭그늘은 미소다. 저는 제주 물류 문제를 해결한다는 것에서 오는 보람에서 짓는 미소가 떠오릅니다.
낭그늘은 충전입니다. 어, 빛으로 나가기 전에 그늘에서 에너지를 비축하고 준비하는 것이죠.
낭그늘은 문제다. 우리를 끊임없이 고민하게 만들기 때문이다.
낭그늘은 초심입니다. 아트임팩트가 처음 소셜 브랜드들과 다양한 사회 문제 해결을 위해 시도했던 것처럼 제주의 기업분들과도 많은 가치를 만들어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